지난 2019년 아프리카돼지열병이 처음 발생한 이후 현재 강원과 충북으로까지 내려와 인접한 경북도 안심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환경부가 지난 연말부터 경북 북부 지역에 야생 멧돼지의 남하를 막는 울타리를 설치하고 대규모 인원을 동원해 멧돼지 포획과 사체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감염 확산을 유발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김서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내에서 2019년부터 지난해까지 2년여간 아프리카돼지열병에 감염된 채 발견된 야생 멧돼지 수는 모두 1,800여 건. 지난달에는 전국적으로 128건이 보고됐고 이 중 경북 북부와 맞닿아 있는 강원도 영월 삼척, 충북 단양 제천에서만 83건이 나왔습니다. 경상북도 바로 위까지 내려온 겁니다. 환경부는 지난 연말 경북 북부 일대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의 남하를 저지하는 펜스, 이른바 광역 울타리를 급하게 설치했습니다. 단양에서 내려오는 멧돼지를 막는다는 목적으로 이곳 봉화의 36번 국도를 따라서 1.6m 높이의 철조망이 길게 설치돼 있습니다. 환경부가 설치한 울타리는 단양과 영주, 봉화, 울진을 가로지르는 길이 105km 하나, 괴산과 상주, 의성, 영덕을 가로지르는 120km 길이 이렇게 두 개입니다. 울타리 두 개를 설치하는 데 든 국비는 110억 원. 현장을 직접 가봤습니다. 고속도로나 국도를 따라 길게 이어진 울타리가 다리 아래나 교차로에서는 끊어집니다. 사람과 차량 통행 때문인데 역설적이게도 이 트인 지점을 통해 야생 멧돼지도 넘나들 수 있습니다.
모든 교차로 교차로 교차로마다 뚫려 있고 모든 이렇게 내려가는 여기를 전부 다 막지를 못한다면 그거 완전히 막 틀어막지 않는 거라면은 뭐 높이를 높이든 뭐 펜스를 더 튼튼히 하든 여기 돌을 세우든 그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산 매개가 멧돼지뿐만 아니라 감염 발생지와 청정지역을 오가는 사람, 차량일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경북 북부 지역에 야생 멧돼지 폐사체 수색반과 멧돼지를 포획하는 엽사 등이 집중적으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오는 3월까지 멧돼지 수색을 위해 봉화, 영주, 예천, 문경, 울진 지역에는 대구 환경청과 지자체 인력 240명이 투입되고 군부대 장병도 180명이 수색에 투입됩니다. 멧돼지 포획에 엽사 200명이 역시 4개월가량 투입됩니다.
오염 지역에 뭔가 관리를 위해서 사람들이 사체를 제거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수렵 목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오염물을 묻히고 또 다른 멧돼지 서식지에 들어갔다면 그러면 쉽게 걸릴 수 있다는 거죠.
환경부의 아프리카돼지열병 감염 방지 대책이 예방은커녕 오히려 확산을 유발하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